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새마을금고 일 번 할 거고요. 아직 자소설닷컴에 이게 좀 안 떠가지고 제가 새마을금고 일 번을 먼저 조금 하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잡코리아 글자수 세기로 하고 있죠. 그쵸? 이게 사람인 글자수 세기보다는 유아이가 조금 더 보기 편해서 이걸로 조금 잡았어요. 문항 볼게요. 새마을금고를 지원한 이유와 본인이 가진 역량 어떻게 펼쳐나갈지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 서술하십시오. 오백 자로 써야 돼요. 새마을금고는 새마을금고 중앙회와 다르게 이 지역에 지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지역 새마을금고에 초점 맞췄어요. 그래서 용산구 조광석 용문동 새마을금고, 우리 동네에 우리 동네에 이야, 자산공제 천사백오십억, 대단한 일이에요. 보시면 되게 지역 토박이 경제 전문가 이런 식으로, 어, 컨셉을 맞춰, 맞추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갔어요. 지역 밀착형 영업으로 팔 년 만에 조합원들에게 최고액을 배당해준 용문동 새마을금고에 힘이 되고자 지원했습니다. 어, 저, 어, 학부생 시절, 시절부터, 어, <clears throat> 지역, 어, 지역 기반, 지역 밀착형 시절 해왔던, 어, 경험이, 경험과 시절부터 쌓아온 소통 역량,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이를 기반으로, 어, 진행해온 미리내 운동 경험을 살려, 어, 용문동 새마을금고가 계속해서 발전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첫째, 어, 수능을 네 번 보면서, 아, 수능을 네 번 보면서, 어, 저와 달, 아, 세상에 저보다 뛰어난 이가 많다는 생각, 어, 겨, 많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철저히 경청하, 모든, 모든 일을 할 때, 어, 경청을 경청했습니다. 이는 미리내 운동을 전국 삼백 개 가게가 참여하는 캠페인으로 성장시키는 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어, 저보다 나이가 많은, 많으신 사장님들을 매번 상대하면서 항상 경청하고 그들의 요구사항을 경청하며 캠페인의 성공을 도와, 성장을 도왔습니다.
어, 입사 후 제가 살아오고 있는 용문동의 어, 발전에 용문동이 더 어, 발전할 수 있도록 어, 컨설팅, 컨설턴트의 역할까지 수행할 생각입니다. 어, 퇴근, 퇴근했다고 해서 어, 퇴근 그간 어, 그간 매번 방문했던 뭐 진로마트나 용문시장 등 어, 제가 사랑하는 주요 어, 제가 자주 찾던 곳들이 곧 고객입니다. 어, 그들의 어, 매출 향상이 어, 저희 아, 용문동 새마을금고의 발전과 일맥 어, 궤를 같이 한다는 생각을, 생각으로 업무에 임하겠습니다. 생각으로 그들에게 어, 그들의 사업에 도움이 될 조언들을 아낌없이 해주겠습니다. 어, 이런 컨설팅, 이런 컨설팅, 이런 밀착 컨설팅이, 컨설팅은 그들의 감동을 유발시켜 어, 저에게 저와 용문동 새마을금고를 어, 찾는 원동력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 어, 조합장님을 도와, 아, 이사장님을 도와 현장 경영을 지향하는 이사장님을 도와 어, 팔백칠십 자? 이미 너무, 너무 지난 것 같은데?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하면 몇 자인지 잠깐 볼게요. 오백육십일 자야. 이미 오백육십일 자야. 미쳤어, 미쳤어. 어, 위를 좀 뺄까요? 살려 일하겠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들의 요구사항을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이끌었습니다. 갈게요. 성장하는데 오백이십일 자, 오백 자예요. 오백 자.
용문동 전담 컨설턴트가 되겠습니다. 제가 어, 매번 어, 빼자. 실제요. 어, 용문 진로마트 자주 찾습니다. 그걸 알고 안 뒤부터는 경청을 생활화했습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경청과 지역, 어, 지역민들, 지역, 어, 지역 상권과의, 지역 상권의 소리에, 지역 상권에 귀 기울이는, 어, 영업 전문가. 다 쓴 것 같은데요, 그쵸? 좋아, 사백구십구 자. 여러분 끝났어요. 사백구십구 자, 사백구십팔 자네요. 네, 어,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새마을금고 용문동에 맞춰서 제가 굉장히 이제 밀착형으로 한번 적어봤습니다. 새마을금고 제가 몇 번 한 것 같긴 한데 아예 또 새로운 형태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용문동 새마을금고로. 여러분들도 보시고 도움이 됐다면, 유료 작업 필요하다면 hori ten 칠십칠 카톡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